안녕하세요. 대학생 투자자 매드입니다. 나도 부동산 매입하고 싶은데 도대체 얼마나 대출이 나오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내용은 어려운데 모르면 절대 투자 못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꼭 끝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부동산 투자하면서 몇십억, 몇백억대 자산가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부자와 그 외 사람들이 대출을 대하는 인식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부자들은 어떻게든 많이 대출을 받으려고 하고, 사실 비교적 가난한 사람들은 대출은 막연히 위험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부모님 세대에는 금리가 10% 전후였어요. 1억을 빌리면 매년 1,000만 원을 이자로 내야 했죠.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평균적으로 3% 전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1억 빌리면 매년 300만 원 이자로 내는 것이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1억 투자해서 몇 천만 원, 많이는 몇 억은 벌 수 있는 시장에서 300만 원 이자가 아까워서 투자하기가 두려운 거? 조금 말이 안 되는 거죠. 부자들, 아니 솔직히 중산층만 되어도 어떻게든 대출 많이 받아서 투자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직도 대출은 위험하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로 가고 계신 겁니다. 물론 너무 많은 대출을 받는 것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생각해야 할 부분이 존재하지만 대출에 대해 막연히 위험이라고 생각하면 하루빨리, 진짜 하루빨리 생각을 바꾸셔야 해요. 서론이 길었는데요. 그래서 내가 주택을 매입하면 얼마나 대출 받을 수 있어? 얼마가 들어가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짜 가장 좋은 거는 매입하고 싶은 주택 기준으로 1금융권, 2금융권에 대출 한도 물어본 다음에 그 이유를 물어보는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꼭 전화해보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 되지만 우리가 대충 어느 정도 나오는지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생각할 때는 크게 두 가지를 검토해야 합니다. LTV와 DSR. 말이 어렵지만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LTV는 Loan to Value의 줄임말로 대출 가능 금액을 자산가치로 나눈 것입니다. 자산가치는 대부분 KB 시세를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예를 들어 내가 사려고 하는 아파트의 KB 시세가 3억 원이고 LTV의 70%까지 대출이 나오면 2억 1천만 원까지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LTV의 50%까지 나오면 1억 5천만 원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DSR은 Debt Service Ratio의 줄임말로 모든 금융권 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까지 빌린 돈의 모든 이자 대비 소득이 얼마야를 물어보는 겁니다. 빌린 돈 대비해서 소득이 많을수록 대출 더 나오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LTV는 비교적 계산하기 편리한 데 비해 DSR 계산이 조금 복잡합니다. 소득별로 은행 상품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특히 DSR은 신용카드 사용액, 기존 대출 금액, 건강보험료, 매입하는 지역, 그리고 매입하는 부동산의 종류 등에 따라 대출 금액이 달라지니까 진짜 가장 좋은 거는 주거래 은행 가서 DSR 한도 체크해 보는 겁니다. DSR 계산기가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계산기를 이용해 봤는데 도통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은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꼭 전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문자로라도 알려드리면 금액 알려주시니까요.
더불어 1금융권보다는 2금융권 DSR 한도가 높으니까 두 군데 모두 체크해 봐야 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LTV는 주택 가격에서 일정 비율만 대출해줄게 이고, DSR은 갚을 이자 대비해가지고 너가 소득이 많을수록 대출 많이 해줄게 입니다. 근데 지역마다 LTV와 DSR의 한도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크게 세 가지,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비규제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는 말 그대로 투기가 너무 과열되어 있으니까 대출 한도도 줄이고 세금도 많이 내게 해서 과열된 것을 조금 누그러뜨리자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대출도 조금만 나오고 세금도 많이 걷어갑니다. 그래야 투기 수요가 줄어드니까요. 조정대상 지역은 투기과열지구보다는 조금 양호한 곳이고요. 그리고 비규제 지역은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도 아닌 곳, 즉 평범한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는 투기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은 곳인 거죠. 보이시나요, 여러분? 빨간색이 투기과열지구고 노란색이 조정대상 지역인데 서울, 경기는 거의 다 투기과열지구 또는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보면 되고요. 지방광역시들도 모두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근 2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곳이 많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투기, 조정, 비조정 지역에 따라서 LTV와 DSR은 어떻게 도대체 다른 걸까요? 최근에 정책이 바뀌어서 따끈따끈한 정보니까 집중해주세요. 9억 이하 기준으로만 보면은 투기과열지구는 LTV의 40%, 조정대상 지역은 LTV의 50%, 비규제 지역은 LTV의 70%가 대출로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 바뀐 법이 투기과열지구랑 조정대상 지역의 무주택자, 실수요자한테는 플러스 20% 인센티브를 줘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40 플러스 20에서 60%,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50 플러스 20%에서 70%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조정대상 지역에서 10억 원 대출 받을 때 70%니까 7억 원까지 대출이 나올까 싶지만 여러분 아쉽게도 한도가 4억입니다. 최대 한도가 4억까지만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에 플러스해서 DSR이 고려됩니다. 투기과열지구는 40%, 조정대상 지역은 50%, 비규제 지역은 60%라고 나와 있는데 간단히 생각하면 투기과열지구랑 조정대상 지역은 내 연소득의 10배 정도, 비규제 지역은 내 연소득의 15배 정도 나온다고 보면 돼요. 다른 대출이 아예 없다고 가정했을 때. 그래서 2천만 원 정도 연소득이 투기과열지구에서 벌면 2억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고, 비규제 지역에서 2천만 원 벌면 15배인 3억까지 나오는 것이죠. 사실 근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다르긴 해서 은행 가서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빨라요. 자, 여기서 LTV와 DSR 모두 고려해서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조정대상 지역에서 4억 원 아파트를 매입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LTV는 50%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무주택자면 20% 인센티브 받아가지고 4억 원의 70%인 2억 8천만 원의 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연소득이 2천만 원이라면 DSR 적용해서 10배인 2억 원까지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2억 8천만 원과 2억 원의 낮은 금액인 2억 원까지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LTV와 DSR 모두 적용해서 낮은 금액 기준으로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또 무주택자 인센티브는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주택가격이 6억 이하, 연소득이 8천만 원 이하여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이 계속 계속 붙어요. 그러니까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빠릅니다. 자, 그럼 똑같이 4억 원 아파트를 매입했는데 비규제 지역에서 대출을 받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비규제 지역은 LTV가 70%니까 4억 원의 70%로 LTV 기준으로는 2억 8천만 원까지 대출이 나오고 DSR 기준으로는 3억 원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2억 8천만 원과 3억 원의 낮은 금액인 최종적으로 2억 8천만 원까지 대출 한도가 나오는 겁니다. 비규제 지역이니까 좀 높아진 거죠. 여러분 복잡하죠? 대출 너무 복잡해지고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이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주택담보대출은 LTV와 DSR 기준으로 나오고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비규제 지역별로 LTV와 DSR 기준이 다르고 계산해서 결국 둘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나오는구나. 근데 LTV는 계산할 수 있겠는데 DSR 계산하기가 너무 복잡하니까 1금융권 은행 또는 2금융권 은행 가서 꼭 물어봐야겠구나. 그게 빠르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냥 물어보시는 게 빠른 거예요. 자, 이제 대출을 알았으니까 제가 왜 계속 갭 투자를 해야 되냐고 말씀드리는 이유를 아실 거예요. 3억 원 주택을 매입하는데 LTV가 최대 70%가 나와도 2억 1천만 원이 나오는 거니까 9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근데 갭 투자하면 3억 원에 2억 8천만 원 전세 세팅하면 2천만 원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거기에서 DSR은 소득 기준으로 나오는 거니까 소득이 만약 별로 안 된다면 대출이 더 안 나옵니다. 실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사회초년생일수록 일단 갭 투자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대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출을 모르면 절대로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꼭 정복하시고 진짜 돈 벌어봅시다. 안녕.